어, 오늘 제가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궁동에서 출발을 해서 어, 부천까지 어, 거리를 쟀더니 한 시간 정도 거리인데 춘의역까지 좀 걸어볼까? 해서 걸어가면서 어, 라이브도 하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비가 그칠 생각이 없네요. 어, 남들처럼 어, 재밌는 컨텐츠는 아니고요. 그냥 몸으로 때우는, 그냥 걷는 컨텐츠를 하겠습니다. 어, 운동하러 가끔 이제 자전거 타거나 이렇게 다니던 길입니다. 부천 자연생태공원, 어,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어, 역시. 그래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예전에는 그 저 뒤쪽 산에서 이렇게 거꾸로 내려왔었거든요. 그 여기가 이제 까치울역입니다. 까치울역. 부천에서 마라톤 경기를 이제 하곤 하는데 이제 코스가 이쪽입니다. 부천에서 마라톤 할 때 저희 큰애가 초등학교 시절에 어, 마라톤 어, 두 번을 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딸내미 뛰어가는 거 지켜봤던, 뒤따라가면서 함께 뛰었던 길이기도 합니다. 아, 잠자리들이 많네. 안 보이시죠? <laughs> 그냥 편하게 집에 갈 걸. 아, 어, 뭐가 막 날라드네. 그리고 요 앞에는 그 학교가 하나 있어요. 예, 장애를 가진, 어, 학생들이 다니는 그 상록학교라고 꽤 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잡 중에 그 직업 중에 하나가 어, 장애인 활동 지원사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돈 되는 일은 다 합니다. 본업, <laughs> 본업이 아, 지금 찌그러져 있는 상황이라, 아, 씨, 큰일 났네. 아, 여기가 이제 부천 상록학교, 어, 되게 커요. 저 안쪽으로도 쭉 돌아가면 있고요. 지하철역입니다. 부천종합운동장. 어, 운동장입니다. 전에 코로나 시기에 이제 부천 지역 사람들 다 이제 줄 나래 위를 서가지고, 어, 확진인지 아닌지 검사를 받았던 곳이 전에 이제 그 저 지하 쪽에서 이제 코로나 <laughs> 검사하고 <laughs> 그랬었어요. 이야, 참. 어, 어쨌든 오늘 어, 춘의역이 저 앞에 보입니다. 일단 제 상태를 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어, 노안이라고 그러죠. <laughs> 작은 글씨는 잘 못 봐요. 그러니까 일단 핸드폰이 이렇게 그 오른손으로 정면을 보고 걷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 화면을 어, 시간을 보려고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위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혹여나 이제 글을 써주신 분들 계시면 제가 읽지를 못합니다. 글씨가 작아서. 그러니까 어, 뭐 이런 인간이 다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절대 뭐 저를 초대하거나 이, 이러신 분들 계신데 무시해서가 아니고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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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겁니다. 계속 라이브가 되고 있는 건가? 갑자기 방송이 끝인다고 그래가지고. 아, 예, 여기가 춘의역입니다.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